결단은 칼처럼 행동은 화살처럼. 부자가 되고 싶던 시골 소년은 세 번이나 가출을 하고 결국 집에 붙잡혀 온다. 마지막 네 번째 가출은 그의 친구 오인보를 데리고 함께 하는데 둘은 헤어져 정주영은 인천의 부두 막노동을 하며 지내다 쌀가게에 취직하게 된다. 성실하게 일해서 그 쌀가게를 물려받고 사업을 시작하는데 조선총독부에서 쌀 배급제를 실시하게 되면서 쌀가게는 정리하게 되고 그는 아도서비스라는 자동차 수리업을 시작하게 된다. 그러나 얼마 안 가서 가게에 큰 불이 나고 그는 큰 빚을 지게 되었다. 그러나 그가 평소에 쌓은 신용으로 그는 다시 자금을 얻어서 사업을 시작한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가족들은 헤어져서 그는 동생 정인년과 일거리를 찾아다니다 영어를 잘하던 정인년이 미군 메카트리스 중위의 통역으로 일하게 되면서 그의 주선으로 미군의 일을 도맡아 해주며 현대를 키워낸다. 절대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정주영에게 맡기면 기한 내에 척척 해내면서 미군들의 신임을 얻은 현대는 미군의 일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며 이름을 날리게 된다. 당시 한국의 대통령이던 박정희 대통령과도 뜻이 맞아서 박정희가 시키는 어려운 국가 프로젝트도 척척 진행한다. 당시 박정희가 생각한 것은 산업을 위해서 고속도로 건설이 중요했는데 이 일을 주도적으로 진행한 업체가 현대건설이었다. 경부고속도로의 성공적인 완공과 서해안 간척 사업도 모두 훌륭하게 성공시켰으며 그는 눈을 돌려 조선업에도 도전한다. 당시 조선소가 없던 우리나라로서는 해외에서 선박의 수주를 받고 조선소를 세울 자금을 융자받기란 불가능에 가까웠으나 정주영은 영국에 건너가 버클리 은행을 설득하여 조선소 건설 비용을 융자받고 그리스의 선박왕 리바노스에게 배를 수주받으며 조선소 설립과 배를 동시에 진행하는 기록을 세운다. 정주영은 해외 사업에 눈을 돌리고 해외 고속도로나 건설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어 많은 기적 같은 일을 해냈다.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사우디의 주베일만의 항구 건설 작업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공사기간 내에 마무리하여 세상을 놀라게 했고 서해안 간척 사업에는 유조선 공법을 고안하여 불가능하게 여겨지는 일을 기간 내에 마무리했다. 그는 자동차에 대한 의욕도 강했다. 해외 자동차 업체와의 기술 제휴가 아니라 독자적인 국내 기술로 차를 만들어냈고 그 차가 포니돌풍을 일으키며 캐나다와 미국에 진출하여 한국 자동차의 수출 산업을 열게 된다. 70년대를 거쳐 80년대 오공화국에서는 기업 통폐합이라는 권력자들의 기업 빼앗기에 희생양이 되기도 하고 전두환, 노태우 정부는 현대의 적대적인 자세로 기업인들을 힘들게 하던 시대였다. 결국 그는 대선에 도전하여 김영삼과 경쟁하다 그에게 지게 되고 그는 노년의 마지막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다.
그의 평생 염원은 조국의 통일이었고 그 통일을 앞당기는 것은 남북경제의 협력이었다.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는 북한을 방문하고 금강산 관광산업을 진행시킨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했다. 그리고 모두들 불가능하다고 한 일도 그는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실현시켰다. 인간이 위대한 이유는 이러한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닌지 정주영 회장의 이야기를 읽으며 다시 생각해 본다.